네, 안녕하세요. 저는 실크로드 목장 신천순입니다. 이번 새로운 삶 공부를 수료하고 저의 깨달음을 어떻게 표현을 하여 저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을까 하며 두서없지만 저의 감사함을 나눌까 합니다. 새로운 삶 공부를 통해 저는 이제 막 걸음마를 걷게 된 어린이로 다시 태어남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삶을 바꾸어 나가야 할 숙제가 많습니다. 육신의 정욕으로 마음 가는 대로 살았던 욕심의 가치관을 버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삶 공부를 통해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작은 그릇을 채워가며 약간의 여유로운 삶으로 변해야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니 마음이 너무 편안해졌습니다. 영적인 성숙함이 없었기에 희생하며 갈등과 야망 속에 살았던 모든 것들을 회개하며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작은 것부터 포기하려 합니다. 삶 공부를 하며 알게 되었습니다. 여태까지 살면서 하나님을 거스리는 행동을 많이 하고 살았구나. 다른 우상숭배며 부자가 되려는 욕망에 가득 차 내 마음대로 살았구나를 생각하며 다시금 뒤돌아보게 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삶 공부를 통하여 회개하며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바뀌어 가려는 깨달음을 실천하는 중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7절 말씀. 그대는 이 세상 부자에게 명령하여 교만해지지 말고 덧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셔서 즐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라 하십시오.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을 만나기 전엔 욕심이 가득 찬 모든 것들이 부끄러웠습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매일매일 찬양과 기도를 통해 주님과 대화를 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기로 마음을 내려놓으니 초조하지도 조급하지도 않고 마음이 너무 편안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삶 교재 226페이지에서 227페이지를 공부하며 라일라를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라일라의 경청방 일지를 따라 기도 제목과 응답의 날짜를 적으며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라일라처럼 저희 집안을 일으켜 주님 앞에 순복하며 고백할 날이 올까요? 그러려면 저의 믿음이 단단하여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기도의 능력을 발휘해야겠죠. 주님의 말씀과 좁은 길을 따라 견고한 진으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악한 방벽을 깨뜨릴 수 있는 무기임을 간직하며 기도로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며 매일매일 감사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시편 73편 2장에서 3장 말씀. 나는 확신을 잃고 넘어질 뻔했구나. 그 믿음을 버리고 미끄러질 뻔했구나. 그것은 내가 거만한 자를 시샘하고 악인들이 누리는 평안을 부러워했기 때문이다. 지금이라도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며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상 공부를 통하여 정정긍긍하며 걱정했던 일들을 주님께 맡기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주님은 하늘에만 계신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저 안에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주님이 주신 갑옷을 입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정을 할 수 있게 상공부로 인해 더욱 성숙해짐을 고백합니다. 일요일의 약속, 우선순위는 주일 성수로 결정하여 다른 약속을 잡지 않는 변화가 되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열정적으로 상공부를 잘 마칠 수 있게 인도하셨던 목사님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 끝까지 공부하며 가까워진 형제 자매님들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